김장배추를 심은 지 10일이 지났는데 김장을 하게 생겼습니다. <laughs> 엄청 잘 컸어요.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저희가 김장배추를 심은 지 한 열흘 지났습니다. 열흘. 근데 배추가 모종에서 이제 자리를 잡고 김장을 할 정도로 진짜 잘 컸어요.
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거, <laughs>
자,
와, 이게 뭐야?
이만했어.
이야.
봐봐.
세상에. 이건 겉절이에 먹어도 될 정도인데? <laughs> 이 정도면?
근데 아직 해먹을 수가 없죠.
그치? 응.
약을 뿌려놓은 지가 이제 얼마 안 돼갖고.
음.
그 전에 이제 약을 지오골드라는 분재 약을 소복히 뿌렸었는데 이제 이렇게 다 이렇게 바람에도 날아가고 비에 이슬에 이렇게 씻겨서 이제 없었어.
응. 음. 응.
여기에 다 묻어있네.
그것 때문에 벌레가 타고 못 올라오나?
벌레가 어디 생길 수가 없고 달팽이도 없잖아.
응. 응. 그러니까. 와, 너무 깨끗하다. 세상에.
속이 이파리가 벌써 엄청 많이 났어.
응.
얘는 이제 원래 있던 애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응.
안에도 한 12개 정도씩 생겼다. 이파리가 이렇게.
와, 이거 너무 큰 거 아니냐? <laughs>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불고 하니까 이게 이제 생육 온도가 맞아가는 것 같아.
음. 음.
그 개 중에는 요렇게 요렇게 그냥 구멍이 한 난 애들도 있어.
어머, 얘는 벌레가 먹었네.
근데 이게 벌레를 내가 얘를 갖고 다니는 게 아침에 이제 약을 뿌렸긴 했지만은 벌레를 잡으려고 갖고 다녀.
음. 음. 음.
근데 벌레가 없어. 도대체 뭐가 그랬는지를 모르겠어.
먹튀네. 완전 먹튀네.
요런 게 이제 한 개씩, 한두 개씩 있고 나머지는 요렇게 다 너무너무 잘 컸어요.
음, 와. 지오골드나 대포 이렇게 효과 없다고 하셨던 분들도 계셨었는데 이거 보면은 효과가 없을 수가 없죠.
그래?
이 정도면. 제가 제가 그거 외에는 지금까지 뭘 한 게 없잖아.
아주 좋아.
응.
그렇지. 한 거 있지. 이거 갖고 다니면서 보초를 서서 보초.
아,
<laughs>
잡긴 했어?
한 마리?
어.
한 마리 잡은 것 같아, 한 마리.
오.
그리고 나머지들은 이제 상태가 아주 양호해.
응.
그리고 배추에다만 뿌린 게 아니고 무가 이제 이파리가 한 서너 개씩 딱 나왔을 때 그때도 뿌려줬거든요.
응. 응. 어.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까?
응.
봐봐.
와.
무도 뽑아 먹게 생겼어.
<gasps> 세상에. 너무 잘 익었다.
응, 깨끗해.
세상에나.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한 솎아줄 때가 됐지. 얘도 세 개씩 이렇게 나와 있는 애들은 이제 솎아줘야 돼.
음, 음, 음. 근데 버리기 아까운데 이거 약 때문에 지금은 못 먹잖아.
그래, 먹으면 안 돼.
아우, 아깝다.
어쩔 수가 없어. 그래서 이제 두 개씩, 세 개씩 있으니까 하나씩 솎아내고, 조금 더 컸을 때 또 하나씩 뽑아내고, 그렇게 하면은 무도 이게 소복히 잘 커.
음, 음, 음. 오. 와, 얘를 이쪽을 먼저 심었나?
똑같이 심었지.
근데 얘보다는 이쪽이
<clears throat> 아, 얘가 하루 빨리 심었어.
아, 응.
뿌리하고 하루 차이.
하루 차인데 이렇게 크게나? 와. 근데 이제 우리가 그동안 지오골드랑 대포만 가지고 이거를 벌레를 잡았잖아요. 이렇게 컸으니까 이제 그걸로는 안 되잖아.
이제 약효가 떨어질 때가 됐죠. 배추의 모종에다가 뿌리고 나서 이제 9일, 8일 정도가 지나서 이제 약효가 점점 떨어질 때가 됐어요.
응, 음,
그래서 수시로 확인을 해야 돼, 배추. 그래서 벌레가 생기는지 상태가 괜찮은지 확인해서, 벌레가 생기면은 이제
음, 음, 음. 잡아야?
잡아. 이렇게 조금일 때는 이게 잡지만은 이게 매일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예방을 하고 방제 약을 해야 돼요.
음, 그지. 음,
그렇게 해서 이제 관리를 해야지.
그 좋은 약 혹시 있어요?
있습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친환경, 유기농 그런 자재로도 충분히 배추 벌레, 파밤나방, 거세미나방 이런 애벌레들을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좋은 친환경 제품들이 있습니다.
어, 응, 음, 음,
그리고 하나 더, 모종으로 심은 배추가 있는 반면에 여기는 씨앗으로 심은 배추.
와, 여기도 잘났다.
다 났어. 100% 났어, 100%.
우와,
그래서 내가 오늘 아침에는 3개씩 씨앗을 뿌렸었어요.
응,
그래서 하나씩 뽑아내고 지금 2개씩만 남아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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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음,
조금 더 크면 상태 좋은 거 놔두고 상태가 조금 안 좋다 그런 거 다시 또 뽑아내면 돼.
음, 와.
여기는 씨앗을 파종을 하고 나서 아무것도 안 한 상태죠.
아, 얘는 지옥을 이런 거 안 뿌렸지, 아직.
안 뿌렸지요.
이제 곧 뿌려야 되겠다.
곧 뿌려줘야 조금 조금 더 커서. 지금 이파리가 너무 연하니까 커서 뿌려주면.
음, 아, 너무 잘 됐다.
그리고 이제 김장배추 모종을 심으셨으면은 15일이나 20일경 그때 이제 1차 웃거름을 주면 돼요.
음, 음,
그때는 이제 NK라든가 요소 이런 것들을 주시면은 배추가 자라는 데에 큰 문제가 없어요.
음. 배추 추비는 몇 번이나 주지?
세 번, 세 번 주고 또 생육 상태에 따라서 4번까지 15일이나 20일 간격으로 여기서 3번, 4번 주면은 뭐 김장할 때까지는 뭐 충분히 잘 클 거예요.
세 번? 응, 응. 아, 15일, 25일 간격. 응, 음,
그게 배추를 키워봐서 아시겠지만은 얘는 자라면서 계속 관심을 보여줘야 되는 게 이파리 끝이 팁번 현상이라 그래가지고 타는 현상, 그런 것들 있잖아요.
음, 음, 음,
칼슘 부족 이런 것들이 부족하지 않게 미리미리 이제 공급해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살충, 진딧물, 이런 애벌레들 이 정도만 해주면은 김장배추 키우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음. 없지.
김장배추 모종을 심으신 지가 얼마 안 됐으면은 저희가 일전에 한번 보여드렸던 그 지오골드 분재, 지금은 지오골드라는 애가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음,
예전 거고 지금은 다른 이름으로 이렇게 분재가 나오는데, 이런 스타킹을 딱 씌워서 솔솔솔 뿌려놓으면은 벌레 생기지 않고 달팽이 예방도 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모종을 심으셨거나 계획이 있으시면은 그렇게 처리해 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많이 선선해졌어요. 제법 이제 가을을 느끼는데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소풍이었습니다.